어, 지금 산업단지만 유치하는 게 목표로 가고 있는데 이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산업단지를 유치를 하려면 그거에 따른 기숙사나 생활 여건을 만들어 놓은 뒤에 산업단지를 유치하는 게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실제로 음성군에서 돈은 벌어서 쓰는 거는 타시군 가서 쓰는 이런 형태. 사실 음성군은 그야말로 폐기물만 받아들이는, 그 물론 군에서는 그 세금을 좀 받아, 받을 수는 있겠죠. 그런데 그렇다면은 주민들 생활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민들은 폐기물만 받아들이고 하다못해 기업체가 가장 많은 대소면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시장통에 가보면은 장날 또 아니면 일반 마트에 가 오후 여섯 시쯤 가보면은 여덟 명 중에 일곱, 여덟 명이 외국인들이에요. 그 정도로 외국인들도 상당히 많이 있는데 그분들을 배려하는 이런 사업을 하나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실제로 산업단지만 조성을 하고 열을 내고 있지 음성 군민을 위한 사업은 그거에 따라서 아예 미치지 못하고 있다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심지어 대수산단, 대포산단 옆에 있는 산수유 아파트 이쪽에는 초등학교 학생이 대소 초등학교 다니는 이런 학생이 심지어 거기 한 육 킬로미터 이상 되는데 사 차선 옆으로 걸어가고 있고 하교 시간에 걸어오는 학생들이 있더라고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그쪽에도 종사하는 분들 기숙사라도 만들어주는 이런 배려하는 산업단지가 유치가 돼야지만이 음성군의 삶을 사는 거지, 음성군의 삶이 불편한데 누가 음성군에 살, 살겠습니까? 산업단지 때문에 일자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음성군에 와서 일은 하지만은 생활은 음성군에서 안 하고 외부에 나가서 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부분을 좀 그 전체적으로 우리 국장님도 이거는 염두에 두시고 좀 개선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성본산업단지가 한 전체 분양 면적이 백사십만 평방미터인데 그, 그 중에 어, 복합시설 공동주택용지를 이십오만 팔천 평방미터를 해서 아파트 질 수 있는 그 부지를 팔만 평 정도를 그 단지 내에 계획은 돼 있습니다. 근데 저 그렇게 되고 지금은 옛날에는 산업단지만 이렇게 했었는데 그 산업시설 용지만 했었는데 지금은 인곡산업단지도 그렇고 용산산단도 그렇고 단지 내에 아파트 용지를 어, 어, 편입을 시켜갖고 이렇게 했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대부분 좀 삼십만 평방이나 사십만 평방 정도 되는 거는 그 복합 산단으로 가는 추세에 있습니다. 저희도 그 지금 인구 유출 때문에 뭐 군수님께서 가장 그것 때문에 좀 속상해하시고 그랬는데 저희 군에서도 그 혁신도시 인구나 또 저, 어, 그렇죠. 뭐 기반 시설이 돼 있는데 해야지 이게 인구가 되거든요. 그래서 진천, 진천 인구 확장에 대비한 음성군의 나름대로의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